음, 주문한, 어, 베른 뭐죠? 예, 트래킹 패드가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 보면서 어떤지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사실 제가 백패킹 하려고 처음 산 테이블은 이겁니다. 인터넷으로 한 구천구백 원? 예, 굉장히 저렴한데, 어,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 크기가 크고 생각보다 무게, 어, 무게가 나갔어요. 사용은 몇 번 써봤는데 이렇게. 음. 조립은 비교적 간단하고, 어, 생각보다 튼튼했어요. 가격에 비해서, 어, 크기도 뭐 널찍하고, 어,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었는데, 음, 부피나 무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하다가 이 베른 트레킹 패드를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사실 굉장히 좀 저렴한 물품 위주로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어, 인터넷에 포인트가 <laughs> 쌓여 있는 걸로 공짜로, 어, 구입을 하게 된 거죠. 뜯어보겠습니다. 예. 음, 어? 기대했던 것보다는 무게감이 좀 있는데요. 예. 하, 설명서 있고요. 음, 주머니, 예, 품질 보증 일 년. 아, 조립 방법은 뭐, 예, 다른 영상 통해서 조립 방법은 많이 봐서, 아, 요렇게 세워놓고 바람막이 용도도 되고 그냥 펼쳐놓고, 어, 이런 용도로도 가능하군요. 예. 그러면 열어볼까요? 어떻게 열지? 이, 그냥 힘으로 여나? 어, 저기, 네. 이거 안 열려. 아, 우선은 케이스. 케이스도 뭐, 뭐 이런 받침이나 뭐 그런 걸로 활용이 가능하겠는데요. 예. 음식이나 뭐 자재, 식자재 같은 거 이렇게 받쳐놓을 수 있게, 예, 접시로 예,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뒤집어서 이렇게 낀다고 했는데, 에, 왜 안 들어가니? 왜 안 들어가지? 새 거라서 그런가? 잠깐만, 다 들어간 건가? 아닌데? 어, 뭐야? 헐. 이게 왜 정상인가? <laughs> 이게 원래, 잠깐만, 이게 원래 쪼개지는 건가요? 불량인가? 아닌데? 여기가 원래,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잠깐만, 다, 다시 한번. 자, 이게, 아니, 그렇죠. 끝까지 들어가야지. 이게 새 거라서 좀 빡빡한가 봐요. 기스가 좀 나겠는데요, 쓰다 보면. 아유, 생각보다 빡빡합니다. 예. 다 들어갔고요. 예, 이제 좀, 예, 안정적으로 펴졌네요. 이렇게. 네, 가볍습니다. 가볍고 작네요. 조그마네요. 뭐 딱 백패킹에 쓸 수 있게. 여기 막, 여기 왜 튀어나오지? 음. 아, 뭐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가볍고요. 음, 글쎄 좀 약해 보이긴 한데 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세워서 바람막이로 사용을 하고, 이런 데가 모르겠어요. 음식물을 흘리거나 하면은 좀 낄 것 같은데 글쎄요. 다 가볍습니다. 예, 가벼워서 마음에 듭니다. 역시, 아, 잘, 아유, 예, 벌써 막 기스가 나네요. 예. 이게, 아, 이런 데는 좀 날카로워요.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데는, 어, 뭉툭하게 처리가 됐는데 좀 날카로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가 접히는 부분이라 이렇게, 음, 벌어지는 게 정상인 것 같네요.
음, 뭐, 펼쳐놓고 살, 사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요것, 요게 마음에 드네요. 예. 음, 요것도 잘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접시 같은 걸로. 예. 안 들어가구나. 아, 반대로 꼈구나. 네, 됐습니다. 지금까지 베른 트레킹패드 한번 살펴봤어요. 다음에 캠핑이나 백패킹 가서 어, 실제로 사용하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도 괜찮아요. 예. 백패킹용으로는 조금 불가능한 건 아닌데 튼튼하고 일단 싸요. 아주 싸고 만 원이 채 안 돼요. 제 기억으로는 구천구백 원 정도 줬던 것 같은데, 어, 배송비 빼고요. 예, 괜찮아요. 얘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다음에 캠핑이나 백패킹 가서, 어, 실제로 사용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른 트레킹패드.